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에 수에즈 운하에서의 사고 때문에 사람들이 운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항해사 선장 생활을 하면서 운하를 여러 번 접해봤기 때문에 약간의 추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추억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제 운하가 지금 세계적으로 유명한 거는 이제 수에즈 운하하고 파나마 운하이지 않습니까? 그 수에즈 운하는 이제 아시다시피 그 아프리카 대륙의 남단에 있는 제일 밑에 있는 희망봉, 그 Cape of Good Hope입니까? 그 희망봉을 돌아가지 않아도 되도록 만든 이제 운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파나마 운하는 남미 대륙의 끝에 있는 그 케이프 혼, 거기를 돌아가지 않아도 되도록 만든 것이죠. 그래서 이제 거의 항해 기간이 모두 한 열흘 정도 이렇게 단축이 됩니다. 그러니까 수에즈 운하를 지나가고 파나마 운하를 지나갈 때 그렇지 않은 그런 경우와 비교하면 열흘 정도 이렇게 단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기름도 적게 들고 항해 기간이 단축되니까 장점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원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게 우리 목숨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 남쪽 그 희망봉 그 밑하고 그 이제 그 케이프 혼 쪽은 날씨가 너무너무 안 좋아요. 그 대항해 시대 이래로 그쪽을 항해하면서 목숨을 잃은 선원들이 뭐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을 거예요. 그래서 한 19세기 말에 그런 수에즈 운하와 파나마 운하가 만들어지면서 이제 그건 다 이제 중위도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안전하게 항해를 할 수 있었다. 그 점이 저희들한테는 너무나 소중한 그런 이제 사실이죠. 그래서 수에즈 운하와 파나마 운하는 저희들 이제 선원들, 선장들에게는 아주 아주 좋은 그런 그 이제 그 운송과 관련된 그런 수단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그 노르웨이 나르빅에서 화물을 싣고 그때 우리가 이제 철제를 실었습니다. 철제를 싣고 대만으로 이제 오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지중해를 통해서 이제 수에즈 운하를 통과해서 이제 사우디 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제 대만으로 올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약 한 30, 한 5일 정도 걸릴 겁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이제 기름값이 크게 비싸지 않고 이 배 자체가 또 이제 철광석선이다 보니까 뭐 도착 시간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서 저희들 보고 이제 그 희망봉을 돌아서 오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왔더니 한 45일 정도 걸렸거든요.
근데 이제 희망봉을 가까이 갔을 때 날씨가 얼마나 나쁜지 <laughs> 이제 수에즈 운하 생각이 저절로 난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파나마 운하와 관련해서는 제가 이제 1982년에 처음으로 배를 탔더니 그 배에 있는 분들이 이제 파나마 운하에 한국 선장이 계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몇 년 동안 계속 그 선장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선장님 이름이 김영화 선장님이세요. 해양대학 2기 분인데 파나마 운하를 지나는데 마침 그 선장 도순사님이 우리 배에 타신 거예요. 근데 우리 배 선장님도 해양대학 2기 나오셔서 둘이 동기분인데, 두 동기분이 옛날 이야기를 하시는 걸 제가 이제 곁에서 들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분이 미국에 이민 가서 미국에 그 선장 면허를 얻어서 파나마에 도순사 한다는 건 이건 대단히 어려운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저희들이 김영화 파나마 도순사님 항상 존경하고 파나마 운하를 통과할 때는 우리 김영화 도순사님 잘 계시나 이렇게 묻기도 하고 이렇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이제 파나마 운하 통과하면서는 우리 항해사들이 대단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파나마 운하는 통과할 때 그 담수인 호수를 지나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수의 비중은 1.025인데 우리가 담수는 이제 1.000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 해수에는 우리가 몸이 뜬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배가 12m 잠겼던 배가 파나마 운하를 지날 때는 12m 15cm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15cm 더 가라앉아 버리는 겁니다. 그럼 파나마 운하를 통과할 때 제일 깊이 들어가는 깊이가 예를 들면 12m 5라고 한다면, 12m 5cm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한국에서 또는 미국 동부에서 화물을 싣고 올 때는 그만큼의 여유를 가지고 출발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12m 5 완전히 맞춰가지고 파나마 운하에 들어오면은 12m 한 20cm가 돼버리기 때문에 <laughs> 좌초 사고가 나버리는 거죠. 그러면 파나마 통과하기 전에 실었던 화물들을 상당 부분을 내려야 돼요. 큰 낭비를 보는 거죠. 이제 처음에 1등 항해사가 되면 이제 그 점을 잘 몰라가지고 사고가 나기도 했었는데, 이제 좀 경험이 붙거나 이렇게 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숙지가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문제 없이 화물 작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뱃사람들이 이제 당장 앞만 내다보는 것이 아니라 파나마 운하를 통과할 때, 즉 한국을 떠나서 약 25일 뒤에 그게 어떻게 될 것인가를 예상해서 화물을 실어야 되니까 저희들 선원들 또 선장들 이 시야가 보통 일반인들보다도 좀 더 넓다. 우리가 그런 넓은 시야를 배우는 것이 바로 이제 파나마 운하 통과를 예견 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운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